어느 날 편의점 면접 보러 갔는데 어쩌다 보니 넷마블 취직함. 우당탕탕 게임 회사 갓겜컴퍼니.
와, 앞으로 저희 여기서 일하는 거예요? 역시 먹이업 클래스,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laughs> 걸삼님, 사실 사무실 이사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제 준식님이랑 떨어져 앉을 수 있어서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지금 제가 뭐 준식님이 잔소리 많고 맨날 사소한 걸로 트집 잡는 데다 툭하면 화내고 짜증내는 노총각 히스테리에 더러운 성격인 사람이라 옆자리에 앉았던 게 불만이었다, 그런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까지 말하지는.
응? 갑자기 왜 그러시... 어, 어! 주, 준식님!
헛소리 할 시간 있으면 빨리 짐 정리나 해요. 언제까지 그렇게 농땡이 피울 거야?
에이, 왜 그래요? 오늘 같은 날은 좀 쉬엄쉬엄 하고 그러는 거지.
맞아요. 짐 정리도 거의 다 끝났는데요, 뭘.
하여튼 준식님은 다 좋은데 너무 깐깐해서 문제라니까.
그건 그렇고 진짜 좋긴 좋네요. 사무실도 되게 넓고 건물도 사십일 층이나 되고.
그러니까 아예 여기서 살아도 되겠다니까요.
살긴 뭘 살아요. 회사가 일하는 곳이지 무슨 주거 공간도 아니고. 자자, 감탄 그만하고 빨리 정리 끝내고 업무 시작해요. 이렇게 업무 뒤로 미루면 나중에 피 보는 거 아시잖아요.
아유, 알았어요, 알았어. 하여튼 시어머니가 따로 없다니까.
역시 준식님, 성격이 좀 더럽긴 해도 손님들까지도 좌지우지하는 저 카리스마와 일에 대한 열정은 본받을만 하단 말이야. 좋아, 사무실도 이사했겠다. 나 박걸삼도 새 마음 새 뜻으로 다시 태어나서 준식님처럼 엘리트 사원을 목표로 하는 거야.
뭐해요? 빨리 정리하고 업무 준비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맨날 대답은 잘해요. 뭐 걸삼님도 회사 다닌 지 꽤 됐으니까 앞으로는 스스로 잘할 거라고 믿어볼게요. 건물도 옮겼겠다. 이제 지각도 좀 그만하고.
아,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 이번에 회사 근처에 방 구해서 다음 주에 이사할 예정이라 앞으로 지각할 일은 없을 겁니다. <laughs>
뭐 그렇담 다행이고, 그나저나 우연이네. 나도 조만간 이 근처로 이사하려 했거든요.
오, 정말이십니까? 그럼 다음에 집들이라도 같이 한번.
뭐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보고, 아무튼 이제 자리도 떨어졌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봐요.
네! 어디 보자. 그때 봤던 집이... 어, 여기다! <laughs> 회사까지 도보로 십오 분 거리의 원룸. 이걸로 앞으로 지각할 걱정은 없겠군. 좋아, 엘리트 사원이 되기 위한 박걸삼의 첫걸음이 드디어 시작된...
누구슈?
어, 저 여기 오늘 이사 오기로 한 사람인데.
뭐? 이사를 왜 지금 와? 나 다음 주에 방 빼는데?
예? 다음 주요? 아니, 분명 삼월 칠일이 입주일이라고. 여기 봐봐요.
어디 봐봐. 응? 그쪽이 잘못 본 거 아니야? 여기 떡하니 삼월 십칠일이 입주일이라고 적혀있는데.
뭐, 뭔 소리예요? 이게 어디 봐서 십칠...
어... 아, 어쩌지? 원래 살던 집은 이미 계약 해지했고 그렇다고 다시 본가로 들어가 있기도 뭔가 쪽팔리고 무엇보다 이 짐들 다 들고 다시 엄청 왔다 갔다 하기가 좀 그런데? 어디 근처에 잠시 지낼 만한 곳 없나? 여기 회사 주변이라 근처에 친구 집도 없는... 어?
그러니까 아예 여기서 살아도 되겠다니까요.
그래, 바로 그거야!
자자, 시간 됐으니 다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그만 퇴근합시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걸삼님도 내일 봐. 뭐, 뭐야? 어디 갔어? 벌써 나갔나?
하여튼 퇴근 속도 하나는 거의 뭐 우사인 볼트요. 자, 우리도 얼른 퇴근합시다.
<laughs> 좋아, 물건들은 잘 있고 딱 입주할 때까지만 여기서 사는 거야. 뭐 좀 심심하긴 하겠지만 딱 일주일만 진짜 조용히 쥐죽은 듯이 지내면 아무에게도 안 들키고 지낼 수 있... 어, 긴장이 풀리니까 배가 좀 고프네. 어, 그러고 보니 사무실에 간식 좀 쌓여있을 건데. 그래, 설마 이거 하나 먹는다고 뭐 들키기야 하겠어? 딱 하나만 몰래 먹는 거야. 딱 하나만. 으, 역시 과자 한 봉지 가지곤 간에 기별도 안 차네. 진짜 딱 하나만 더. 아니, 두 개만 더. <laughs> 오, 잘 먹었. 어? 망했다.
엥? 뭐야? 저희 간식 다 먹었어요?
네? 그럴 리가. 꽉 채워놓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어? 진짜네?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잔뜩 있던 간식이 왜 하루아침에 다 사라졌대요? 이거 누가 다 먹은 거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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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게 시, 실은...
네? 아, 알아요. 걸삼님은 아닌 거.
네?
뭐, 걸삼님은 어제 제일 먼저 퇴근했으니까 당연히 아닐 거고 나머지 사람들도 다 같이 사무실에서 나갔으니까 그럼 범인은 외부 사람인가?
하여튼 누군지 걸리기만 해봐. 진짜 가만 안 둔다.
휴, 다행이다. 어찌저찌 잘 넘어간 건가? 그나저나 설마 이 정도로 막 나갔는데도 안 걸릴 줄이야. 그럼 좀 더 맘 편하게 지내도 별 문제 없겠는데? 사십일 층짜리 건물에서 서울 야경을 내려다보며 와인 한 잔이라. 이 정도면 굳이 원룸으로 이사갈 필요 없이 여기서 계속 사는 편이 더 나은 거 아니야? 어, 어, 너무 많이 마셨나? 어, 잠깐 화장실 좀. 어? 뭐야? 설마 경비 아저씨가... 어, 어, 우와!
으, 결국 무서워서 한숨도 못 잤네. 대체 그건 뭐였지?
어? 저기 혹시 어제 제가 여기 넣어둔 민트초코 우유 보신 분 있으세요?
왜요? 또 뭐가 없어졌어?
미, 민초? 나 어제 포도주스밖에 안 손댔는데? 어? 서, 설마?
아니, 이거 진짜 도둑이라도 든 거 아니야? 경찰이라도 불러야 하나?
도, 도둑이 아니라 귀신이에요.
네? 귀신이요?
제, 제가 분명히 봤어요. 화장실에서 붉은 눈을 한 귀신을.
걸삼님도 참, 세상에 귀신 같은 게 어딨어요.
있어요. 저도 화장실에서 하얀 소복을 입은 귀신이 비명을 지르며 뛰어다니는 모습을 본 적 있거든요.
뭐라고요? 에이, 준식님까지 갑자기 왜 그러세요?
설마 준식님도 봤을 줄이야. 준식님이 무슨 농담할 사람도 아니고 역시 진짜로 귀신이. 뭐, 뭐지? 지금 경비 아저씨 순찰 도실 시간도 아닌데.
<laughs>
그, 귀신? 사무실까지 쫓아온 건가? 왜 저런 거야 진짜. 어쩌지? 도망가야 하나? 아니, 또 이런 나약한 생각만 해서 어쩌자는 거야? 엘리트 박걸삼으로 다시 태어나기로 했잖아. 그래, 도망치지 말고 맞서 싸워야 해. 우리 회사 사람들의 업무를 방해하고 민트초코 우유를 훔쳐먹는 귀신은 나 엘리트 박걸삼이 처리해주겠어.
뭐야 저거? 뭐야?
악귀야 물러거라!
악귀야 물러거라! 아, 아유, 잠시만요 아저씨. 저 여기 사원이에요, 사원!
악귀야 뭐... 어? 어? 주, 준식님!
응? 뭐야, 걸삼님? 아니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아니, 준식님이 왜 여기에...
음, 그게 실은 이사 날짜를 착각하는 바람에 지낼 곳이 없어서 어제부터 잠시 회사에서 신세를 좀...
네? 어... 그, 그럼 어제 그건 설마...
아, 뜨거! 어, 응?
어, 우와!
우와, 씨, 뭐, 뭐야 저거! 귀신? 아, 그때 그게 걸삼님이었어요? 난 또 뭐라고.
<laughs> 뭐야, 설마 준식님이 저랑 똑같은 실수를 하실 줄이야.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럼 나는 뭐 실수도 안 하는 완전 무결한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저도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사람. 걸삼님하고 똑같은.
어, 그렇군요. 엘리트들도 나와 똑같은 사람. 감사합니다, 준식님. 덕분에 또 뭔가 하나 깨달은 것 같아요. 그럼 전 이만.
잠깐. 어딜 훈훈한 분위기 만들고 그냥 넘어가려고.
네? 어, 어...